안녕하세요, 윤누리 목사입니다. 오늘은 금요기도회가 있죠. 이런 오셔서 함께 창세기를 묵상하면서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는요, 바로 세상의 창조와 또 우리의 인생의 창조가 담겨 있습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떻게 믿어야 될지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암송구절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이죠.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는 동안에 바울은 높은 지역을 거쳐서 에베소에 이르렀다. 거기서 그는 몇몇 제자를 만나서 여러분은 믿을 때 성령을 받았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은 우리는 성령이 있다는 말을 들어보지도 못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 바울이 다시 물었다. 그러면 여러분은 무슨 세례를 받았습니까? 그, 그들이 요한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하고 대답하니 바울이 말하였다. 요한은 백성들에게 자기 뒤에 오시는 이 곧 예수를 믿으라고 말하면서 세례, 회개의 세례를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그들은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은요, 실로 놀랍기만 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한 번도 아볼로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 또는 아볼로에게 고린도 교회를 도와달라고 요청한 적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삶을 놀랍게 인도하셔서 정말 필요한 때 그를 고린도의 교회의 사도로 파송하셨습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요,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셔서 또한 옮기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나라를 세워 가실 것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는 동안에 바울은 높은 지역들을 거쳐서 에베소에 이르렀다. 거기서 그는 몇몇 제자를 만나서, 지금 바울은 에베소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몇몇 제자를 만났는데 이 칠 절을 보니까 그 제자의 수가 열두 명이라고 합니다. 자, 이 절 삼 절을 보시면 여러분은 믿을 때 성령을 받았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은 우리는 성령이 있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 바울이 다시 물었다. 그러면 여러분은 무슨 세례를 받았습니까? 그들이 요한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하고 대답하니, 자, 바울이 본 열두 명의 제자들이요, 자신들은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했지만 이 바울이 보기에는 성령의 사람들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당신들은 성령을 받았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왜? 주님을 믿는다면 성령님이 내주하시는데 왜 너희들의 언어와 행동에는 왜 성령님이 보이지 않는가? 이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무슨 세례를 받았는가 물었습니다. 이들은 성령 세례가 아니라 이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아볼로를 살펴본 것처럼 세례 요한이 전했던 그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지만 이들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하신 그 온전한 예수님에 대해서 몰랐던 것입니다. 자, 사 절 육 절입니다. 이 바울이 말하였다. 요한은 백성들에게 자기 뒤에 오시는 이 곧 예수를 믿으라고 말하면서 회개의 세례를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그들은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그리고 바울이 그들에게 손을 얹으니 성령이 그들에게 내리셨다. 그래서 그들은 방언으로 말하고 예언을 했는데, 바울은 그 즉시 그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감동이 오자 이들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단순히 세례를 베푼 것이 아니라 이 세례에 대한 분명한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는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과 연합해서 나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내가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즉, 나는 죽고요, 우리 예수님으로 사는 것이죠. 내 자, 내 욕망은 죽고 우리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거죠. 그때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신 것처럼 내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는다면 우리 인생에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께서 정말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님을 주인 삼습니다. 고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울이 세례를 베풀며 머리에 손을 얹는 순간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 안에도 성령님이 계십니까? 정말 나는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성령의 사람입니까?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다면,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라면 우리의 삶은요, 변해야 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데 어떻게 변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마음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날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고 있는가? 그러면 우리 안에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살아계셔서 우리는 성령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에 빛이 임하고 또 나를 통해서 내 주변의 어둠에 빛이 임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빛으로 살아간다면 내가 있는 가정은 변하고요. 내가 살아가는 일터의 현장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가 구할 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의 임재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때 나의 감정과 또 나의 분노와 화는 누그러지고 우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인격의 그릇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또한 믿음은 기다림이라고 하지요. 우리 예수님과 함께 이 시간을 견디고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누구든지 용서하고 품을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은 성령의 사람입니까? 당신은 예수님을 주인 삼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이 보았을 때 이들의 마음에는 성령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예수를 전하고 예수를 주인 삼으라고 선포했습니다. 우리 안에 정말 성령님이 충만하길 원합니다. 성령이 나를 지배함으로 내 입술과 내 삶이, 내 행동이 정말 성령이 드러나는 성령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으로 정말 세상의 빛, 세상의 빛을 전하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예수의 사람, 성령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아무리 좋은 말, 달콤한 말로도 사람은 바뀌지 않지만 내 안에 성령이 가득하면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날마다 성령의 임재, 성령의 내주하심, 충만하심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따 기도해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